저희가 첫 번째로 하실 작업이 연마 작업이신데요. 지금 과제 일, 요 합판을 과제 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각목을 과제 이라고 해요.
음, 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이 동일한 작업 내용을 갖고 있어요.
어, 그렇네요.
네, 확인하셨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가장 처음에 하시는 거를 일 번 합판 연마 종이 요걸로 연마를 하실 건데 여기까지 퍼티면 연마까지가 동일한 작업으로 진행이 되시는 거예요.
네. 음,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희가 자, 그러면 저희가 연마 처음에 하시는 게 백이십, 그쵸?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몇 번 돼 있어요?
삼 번이요.
네, 그럼 요 삼 번에도 똑같이 연마. 요거는 이백이십으로 연마가 되죠.
음, 네.
요것도 같이 아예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작업을 하시면 좋아요.
음, 네.
자, 그러고 저희가 합판과 각목이 같은 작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음, 음, 네.
여기서부터 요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요 끝에 같은 경우는 종이를 한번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여기서 요렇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아, 네.
한번 여기서 요걸로 살짝 이렇게 털어주시고, 네, 이렇게 털어주시고 넘어가고, 여기도 한번 연마를 한 번씩만 한다는 생각으로.
네네. 음, 아, 네. 여기 돼요.
네, 똑같이. 근데 하실 때 여기 하나, 둘, 세 군데 여기 있죠.
네. 네네.
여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면도에서 보셨을 때 면과 옆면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아, 예. 네.
다 되셨나요?
음, 네.
자, 그러고 저희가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면 완성 작품을 보시게 되면 여기만 요렇게 합판이 있고 나머지는 다 가려져 있죠.
네네.
네, 그러면 그 얘기는 실질적으로 여기를 좀만 더 신경을 써라. 아, 요렇게 생각해 주셔야 돼요.
아,
요 부분만 좀만 더 신경을 써서 요런 식으로 해주시고, 합판 연마하실 때는 합판의 요, 네, 결, 결대로 요렇게.
네. 아, 네네.
해주시고 지금 요런 거 있죠? 요런 것도 지금 하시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못 깎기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이게 아니라 항상 면대로, 면대로, 면대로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먼지털이 붓으로 한번 싹 한번 털어볼게요.
네.
자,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저희가 일 번 과정이 다 끝나게 돼요.
네.
지금 일 번 과정이 다 끝난 거예요. 근데 이 과정에 대해서는 저희가 손을 대면 안 돼요. 손을 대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방법을 이용해서 저희는 마스킹 테이프로 여기를 다 감싸줄 거예요.
아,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네.
자, 근데 감싸주는데 그거에 대한 치수가 마는 육십이다, 가는 오십오다 라고 나와 있어요.
네. 네.
자, 그러면 T자 이용하셔서 여기서 육십만큼, 여기서 육십만큼 요렇게 체크를 해줄 거예요. 자, 일 번, 일 번 작업이 끝나면 저희가 요 부분을 마스킹 테이프로 다 가려지게 되는데 요게 저희가 T자를 이용을 해서 요런 식으로 작도를 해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은 마에 대한 치수 육십부터 체크, 그 다음에 가에 대한 치수 오십오가 나와 있죠.
음.
그럼 여기서 합판에서 이쪽으로 됐을 때, 아까 마에 대한 치수 됐을 때 여기서 오십오부터 선을 요렇게만 그려주시면 네, 요 기역자를 좀 더 작업하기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자, 그럼 요 치수가 몇이었죠?
네. 오십오랑 육십이.
네, 그러면 여기서 오십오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길다란 철자를 이용을 해서 선을 그려주시면 돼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여기서 맞춰주실 때 끝까지.
아, 네.
그렇죠. 네, 좋습니다. 합판에 아까 가와 마에 대한 치수를 해주셨으면 각목에도 저희가 할 건데 하실 때는 삼각자를 지금 같은 모양으로 가셔서 요렇게.
네.
그러니까 여기서 치수, 마 치수를 다시 체크하지 마시고 합판 치수를 그대로 각목으로 올려주세요.
음, 네.
요렇게. 자, 그 다음에 T자 이용하셔서 여기서 위에 부분도 동일하게 작업해주세요.
반대쪽도 삼각자 이용하셔서 간혹 보시면 약간 이렇게 좀 어렵게 하시는 이렇게 분들 계세요. 아, 이렇게 좀 붙여주셔야 돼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셨죠? 네, 요렇게까지 해주시면 우리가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을 다 어, 감아줄 거예요.
음.
자, 방법은 어떠냐면 다른 건 다 괜찮아요. 근데 여기부터만 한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자, 마스킹 테이프를 각목부터 먼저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항상 이렇게 뜨기가 좀 쉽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보시고 삼각자를 이용을 해서 면에 최대한 밀착을 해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해서 끝까지 밀착 되셨죠? 그 다음에 요 끝부분은 저희가 칼로 자를 거예요.
네.
끝부분은 칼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띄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하나 더 가주시면 돼요.
음, 네. 아, 네.
자, 여기, 여기서부터 쭉 해서 부착해 주실게요. 자, 여기는
네.
어차피 앞쪽은 다 했기 때문에 부착을 하실 때, 자, 요거 하나 더 부착하실 때 다른 데는 괜찮은데 여기만, 여기만 요런 식으로 해서 먼저 부착을 하시고 요 가위를 요렇게 그냥 칼로 잘라주시면 돼요.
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렇게 넣어서 부착하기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음.
어, 나머지는 상관없어요.
아, 네.
자, 그리고 요 부분 있잖아요. 요 이제 마스킹 테이프 이쪽에 쭉 붙이실 거죠.
네. 네네.
붙일 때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넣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만약에 테이프가 자, 요렇게 있다라고 하면 방금 전에 요렇게 넣은 것처럼 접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칼로 여기를 그냥 이렇게 잘라주셔도 돼요.
아, 네. 음, 네.
이건 편하신 방법대로 해주시면 돼요.
음. 네.
위에 부분 한번 해볼게요.
음, 하실 때 여기를 살짝만 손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아, 네.
그죠? 이렇게 살짝만 해서 칼로 그냥 쭉, 칼의 대각선이 아니라 보통은 네, 그렇게 세워서 옆면을 느끼면서 네, 잘 해주셨습니다.
네. 아, 네.
자, 여기까지가 저희가 퍼티, 여기까지 하시면 합판, 연마 첫 번째 작업이 끝난 거고, 요거는 시험이 끝난 후에 작업이 완료된 후에 띠, 뜯고, 뜯고 제출을 해주시면 돼요.
음. 네. 음. 네.
네.